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콜연구소의 술튜던트 청미.
교수 이동우입니다. 청미씨, 저희 지난주에 와인 소믈리에처럼 따르기 시음하기를 해봤는데요. 혹시 제가 그 중에 첫 번째 와인을 좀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혹시 뭔지 기억나십니까?
스틸 와인이었나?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스틸 와인 맞고요. 그 스틸 와인뿐만 아니라 오늘은 스파클링 와인 그리고 주정강화 와인을 시음할 예정이고요. 스틸 와인 중에서도 이제 레드, 로제, 화이트, 그 스파클링 중에서는 까바, 그리고 주정강화에서는 포트 와인 이렇게 시음을 할 예정입니다.
좋습니다.
네. 네, 제품은 바로사 잉크 쉬라즈 2021이고요. 마트에서 21,900원 할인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레드 와인은 지난 수업 때 저희가 시음을 했기 때문에 이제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와인에 관한 자세한 정보는 여기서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화이트 와인을 시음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화이트 와인 간단하게 좀 소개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이 화이트 와인은 이제 포르투갈 오사 프라이빗 셀렉션이고요. 가격은 뭐 와인샵마다 좀 다르게 한데 얼추 2만 초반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억하기로는 창민 씨가 그때 와인 한번 다시 한번 오픈하고 싶다고 하시던 걸 기억하는데 혹시 오늘 오픈하시겠습니까?
네, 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네.
빠르게 해볼게요.
네.
한번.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네, 제가 좀 마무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하셨는데 일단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와인병을 돌리면 안 됩니다. 칼을 돌려야지. 이렇게 잡고,
아, 힘을 줘야 되는구나.
네, 이제 코르크 오픈은 지금 한번 해보시죠. 네, 정확히 중앙으로 관통할 수 있게. 그렇죠, 좋아요.
밀어서 그래도.
네.
아, 이게 볼 때는 너무 쉬웠는데 막상 하려니까 좀 어렵네요.
어우, 좋아요. 매우 좋아요. 그렇지. 스탑. 이제 여기서, 그렇죠. 아래에서 위로 당겨 보십시오. 좋아요.
너무 잘하고 있는데요?
네, 좋아요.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이제 시음을 한번 해볼까요? 화이트 와인이랑 레드 와인은 또 어떻게 다른가요?
와인을 만들 수 있는 포도 자체가 완전히 다르죠. 레드 와인은 적포도로 만든 거고 화이트 와인은 청포도로 만듭니다. 네. 그리고 레드 와인 같은 경우는 2차 발효를 하는데 화이트 와인 같은 경우는 1차 발효를 합니다.
맛도 다른지 한번 시음해볼게요.
네, 좋습니다. 네.
어떠십니까, 와인?
뭔가 레드 와인이랑은 다르게 그 레드 와인은 좀 뭐라 해야 되지? 레드스러운 맛이 없는 것 같아요. 그 뭐라 해야 되지? 깊은, 야, 그 빨간 맛?
네네.
네.
깊은 맛이 없고 그냥 입안에서 좀 그냥 가볍게 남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싶은 거죠.
네.
저는 이제 향에서 굉장히 진한 이제 무염 버터, 그리고 구운 파인애플 그 향이 났고, 마셨을 때는 이제 딜은 허브가 있습니다. 그 딜, 그리고 갓 만든 과일 주스 느낌, 이게 좀 강했던 것 같습니다.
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뭔가 제가 단순해서 그런지 몰라도 레드 와인은 그 진짜 딱 그 색깔의 느낌의 맛이 나고 이것도 이 색깔의 느낌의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교수님, 저번 수업 시간 때 그 5가지였나 6가지였나 당도, 산도 이런 평가 항목들이 있었잖아요.
네, 네.
저희 그거를 한번 응용해서 이 와인 한번 평가해보는 거 어때요?
네, 좋습니다. 네. 일단 당도로 보면은 또 이게 또 10점 만점 기준으로 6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산도 같은 경우도 좀 낮은 편인 것 같습니다. 한 4. 그리고 무게는 화이트 치고는 좀 있어서 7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탄닌은 거의 뭐 쌉쌀한 맛이 거의 없죠.
네.
거의 한 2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다음에 여운은 또 짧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운도 한 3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 화이트 와인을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이제 가격 대비 이런 버터 느낌이 있는 와인을 굉장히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buttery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할 맛이고요. 그리고 포르투갈 와인의 그런 전통적인 맛이나 현대적인 맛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이 와인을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마실 로제 와인은 마트에서 13,900원에 판매하고 있는 이제 로제 와인이고요. 이 제품명 이름은 빌라 엠 로제입니다.
로제 와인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나요?
로제 와인은 적포도를 화이트 와인 방식으로 만든 와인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이트 와인보다는 무게가 색깔도 진하고 무게도 좀 있고요.
저는 이게 되게 마음에 드는 게
이거 딱 마시자마자 청미 씨 얼굴이 떠오르는데요.
왜요?
네, 청미 씨 딱 좋아할 맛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너무 맛있고 너무 달달하고 너무 맛있어요.
네네. 네.
이래서 로제 로제 하는 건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스파클링도 느껴져요.
네, 맞습니다. 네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로제와는 다르게 약간 당도도 있고 탄산이 있는 약간 좀 독특한 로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평가를 하자고 하면 당도 같은 경우 이 같은 경우는 한 10에 한 8 정도? 산도는 거의 안 느껴지죠.
네.
산도도 한 3 정도 될 것 같고, 무게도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것도 한 2, 한 3 정도 될 것 같고, 탄닌 절대 안 느껴지죠.
네.
탄닌은 거의 1이고, 그리고 여운은 어떤가요?
여운은 크게는 없는 것 같아요.
그쵸. 예, 마셨을 때 확 사라지죠. 이것도 여운도 한 1, 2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로제 와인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제 누구나 마셔도 좋아할 만큼 당도도 있고, 그리고 기분 좋게 해준 탄산감이 있어서 이 와인을 좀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요. 네, 그 다음에 추천해드릴 스파클링 와인은 스페인의 루세스 델 베로, 까바입니다. 이제 마트에서 18,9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스파클링 와인, 즉 까바다 보니까 스틸 와인 때 오픈했던 방식과 좀 다르게 오픈을 좀 해야 되는 게 좀 특징인데요.
이거를 제가 여기서는 제가 직접 한번 오픈해가지고 서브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까바 보시면 밑에 점선이 있죠. 이 점선을 기준으로 하면 되는데, 까바 같은 경우는 감사하게도 왼쪽에 이렇게 뜯기 쉽게 검은색 포장지 쪽이 튀어나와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거를 잡고 잡고 이렇게 뜯은 다음에 이렇게 벗기면 되죠. 벗기면 되는데 이제 스파클링 같은 거 안에 탄산 이제 혹은 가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세워서 오픈하면은 기포가 뽀뽀 이렇게 터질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할 거는 옆으로 눕혀서 이제 오픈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제 옆에는 청민 씨가 있기 때문에 일어나서 오픈하겠습니다. 이렇게 오픈하고 이렇게 돌린 상태에서 철새는 가만히 둔 상태에서 이거를 손으로 누르면서 오픈합니다. 이것도 뽕 소리가 나면은 좀 없어 보이죠. 그래서 이것도 누르면서 소리가 안 나게
엄마야, 깜짝아.
이러면은 이제 폭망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제가 살면서 이게 스파클링 오픈해서 뽕 소리 난 거는 이제 처음인데요. 죄송합니다.
진짜요?
네, 그래서 지금 보셔서 알겠지만 이렇게 펑 소리가 나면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음.
이거 방송 사고라고 말하고 싶네요. 네.
스파클링 와인이 샴페인이랑 같은 거예요, 다른 거예요?
같은 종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만드는 지역이 달라서 스페인에서 만드는 스파클링 와인을 까바라고 하고 혹은 카바, 그리고 샴페인은 프랑스 상파뉴 지역에서 만든 스파클링 상파뉴라고 합니다.
음. 아.
이제 시음 한번 해볼까요?
네, 교수님, 근데 이 스파클링 와인도 시음 방법이 아까랑 똑같나요? 가글하고.
네, 방법은 똑같은데요. 다만 이 와인 같은 경우는 안에 탄산이 있기 때문에 많이 넣고 가글 하면은 입안에서 보글보글 해가지고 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괜히 극소량만 입안에 넣고 가글을 해야 됩니다.
저는 이게 로제보다는 덜 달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달아서 적당히 와인의 맛도 느끼면서 좀 너무 씁쓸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어떤 단맛이 느껴지십니까?
포도의 단맛? 첫 부분이 달아요.
네.
끝에는 그렇게 달진 않고.
오케이, 그럼 이거 한번 평가를 한번 해볼까요?
네.
당도는 어떤 것 같습니까? 10 중에?
5에서 6 사이인 것 같습니다.
5에서 6. 저는 그것보다 좀 적게 져가지고 한 4 정도?
어,
네, 이 정도면 거의 단맛이 좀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무게 5에서 6 좋습니다.
5에서 6 정도요.
저도 5 정도 생각했고요. 산도
산도 한 6, 7?
저도 한 5에서 6 정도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탄닌 느껴지시나요?
네.
그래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탄닌에 느껴진다면 어떤 맛을 느끼는 거죠?
뭔가 예를 들어 깻잎 같은 그런 걸 씹었을 때 느끼는 그런 쌉쌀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한 2, 3 정도요?
2, 3 정도에 저도 한 2 정도? 저 여운 어떤가요?
6, 7 정도요.
6, 7 정도요. 저는 한 5 정도 생각했습니다. 네, 이 정도면 여운이 좀 짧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이것도 다 개인 기준마다 다른 거니까. 그래서 5나 6은 거의 큰 차이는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일단 이 와인을 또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까바가 굉장히 잘 만든, 가격 대비 잘 만든 스파클링 와인으로 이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 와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신선함이 돋보이는 와인이다 보니까 요리를 먹기 전에 혹은 요리를 다 먹고 갈증 났을 때 마시기에는 이 와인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실 와인은 이제 주정강화 와인, 영어로 이제 fortified 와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바도사 핑크 포트는 이제 와인샵에서 한 3만 후반대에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대부분의 포트 와인 같은 경우는 이제 코르크가 아니라 이제 위에서 아래로 따는 소비자를 위한 이제 와인인데요. 한번 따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거는 윗부분만 이렇게 잘라주고 올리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또 벗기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위로 당기면 됩니다. 또 소리 안 나게 이렇게. 네, 요거 같은 경우는 따기가 굉장히 쉽죠. 이렇게 그냥 잡고 콸콸콸콸콸 따르면 됩니다. 네, 이거 같은 경우는 포트 와인인데 색깔이 핑크색을 갖고 있어가지고 이제 핑크 포트라고 하는데 한번 시음을 해볼까요? 향을 맡으시고.
이건 제가 옛날에 먹은 포트와인처럼 엄청 달면서도 도수가 높은 게 좀 느껴지는 맛이에요.
맞습니다. 이 도수도 19도다 보니까 굉장히 높은 편이기도 하죠. 그 무엇보다 지금 이 마시고 있는 포트 와인의 온도가 살짝 높다 보니까 알코올 느낌을 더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것도 좀 평가를 바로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당도로 따지면은 저는 10 중에 한 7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한 7에서 8 정도 사이?
7에서 8 정도. 그 다음에 산도는 어떤가요?
2에서 3 정도?
2에서 3, 네, 저도 한 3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무게는 어떤가요?
무게 한 4에서 5 정도?
저도 한 3, 4 정도 생각했습니다. 탄닌은 어떤가요?
2, 3 정도?
저도 한 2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운.
5, 6 정도?
저는 한 3, 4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저 한 4 정도? 예, 처음에 마셨을 때만 느껴지지 그 다음에는 확 사라진 거 보니까 이거는 좀 짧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와인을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대부분의 포트 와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전적인 이제 레이블을 갖고 있고 혹은 뭐 화이트, 아니 tawny, 뭐 루비 이렇게만 아닌데 핑크라는 굉장히 독특한 컨셉으로 독특하게 만든 포트 와인이나 이걸 추천해 드립니다. 네, 오늘 처음으로 다양한 와인들을 한번 시음을 해봤습니다. 청민 씨 어떠셨습니까?
저는 이렇게 레드 와인, 화이트 와인, 로제 와인 다 너무 궁금했거든요. 어떻게 다른지. 근데 이렇게 한 자리에서 먹어보고 또 그 5, 6가지 평가 항목으로 비교를 하면서 이렇게 먹어보니까 확실히 차이점을 캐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유익했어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청민 씨처럼 거의 저도 그랬었고, 예, 와인을 좀 알아가려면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를 해가지고 시음을 해봐야지 자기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 그리고 같이 마시는 사람도 어떤 걸 좋아하는지 파악이 가능합니다. 대부분은 이제 와인을 고를 때 뭐 비싼 게 좋은 거다, 비싼 게 맛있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와인은 주관적이고 굉장히 개인적이고 문화적인 겁니다.
비싸다고 꼭 맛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와인은 맛있다, 맛없다, 이거는 굉장히 주관적인 거라 객관적인 평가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도 저는 오늘 이 로제 와인과 까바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와, 알겠습니다. 예.
<laughs> 네.
창미's pick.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개가 예, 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다음에는 이제 페어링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대되는데요.
네, 좋습니다. 정말 기대 많이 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알콜연구소의 술주던트 청미 이었습니다.
네, 교수 이동우. 네, 였습니다.
안녕!